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칠 학년도 유월 평가원 가형 이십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만만치 않은 문제인데 이거 다음 파트로 또 넘어가야 되니까 이제 보면서 할게요, 선생님이. 그림같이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사각형이 있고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아홉 개로 나눠놨습니다. 이 중에서 세 개를 색칠을 할 건데, 세 개 색칠할 건데 나타내는 모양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유형으로 분류한다. 딱 이렇게 세 개, 세 개, 띵동 띵동 이렇게 분류된대요. 그래서 유형 일도 아니고 그리고 유형 이도 아닌 게, 아, 그래서 유형 일, 유형 이, 유형 삼은 얘네가 아닌 거. 그래서 요렇게 정사각형 아홉 개 중에서 임의로 세 개를 색칠하여 얻은 모양의 유형에 따라 확률 변수 x를, 자, 봐봐. 어떻게 쓴 거냐면 요렇게 한대요. 아, 그리고 유형 일, 이, 삼 변수 x. 그래, x가 일, 이, 삼인 거고. 그럼 우리가 할 거는 이제 뭐냐면 여기서 요놈, 얘가 어떻게 될 거냐. 이 모양이 몇 번 나올 거냐, 이 모양이 몇 번 나올 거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몇 개냐. 우리는 이제 그것을 정리하면 되는 거야. 자, 상황은 딱 그런 거예요. 그것을 정리하면 된다라는 걸로 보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일단 그 선생님이 먼저 이제 요 도형을 한번 그냥 한번 살짝 그려볼게요. 정사각형인데 여기에서 자, 삼 등분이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하나, 딱, 둘 했고 또 하나, 둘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도형을 여러 개를 가지고서 한번 자, 얼마큼 필요할지 몰라. 자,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한번 가져오면서 문제를 한번 정리해 볼 건데, 그냥 내용은 이거예요. 이 모양이 몇 개 나오고 이 모양이 몇 개 나오고 나머지는 몇 개냐. 근데 일단은 이렇게 해서 확률 변수 x는 일, 이, 삼이라고 해놓은 거야. 그냥 일, 이, 삼 이렇게 한 거야. 평균 구하는 거예요. 그 구하고자 하는 것은 결국 평균 구한 다음에 곱하기 사십이 하면 된다는 얘기인 거야. 자, 그랬을 때 어, 첫 번째 그림부터 이제 볼 텐데 선생님이 결국은 이제 이 모양이 된다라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면 선생님 이곳이 칠해질 건데 이렇게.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면 요 놈은 봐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둘, 세 가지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 되는 모양은 현재 세 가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 보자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요 모양이죠. 그럼 이걸 칠해. 또 빰빰빰빰빰빰 또 이런 모양이 막 될 거야. 이제 샹샹샹샹 해가지고 샥 막 칠해졌어. 이제 이러면 될 거야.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요 떼끼가 하나, 하나, 둘, 그다음 무엇입니까? 또 움직였죠. 셋, 이렇게 될 거야. 아, 얘가 참 뜻대로 안 움직이니까 좀 그거네요. 선생님 손의 속도를 요즘에 잘 못 쫓아오더라고 얘네들이. 그럼 곱하기 삼이다. 이게 확률 변수 x가 일인 상황인 거야. 자, 그런데 어차피 이 아홉 칸 중에서 세 칸을 고른다고 했으니까 그냥 분모. 어차피 우리가 확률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는 확률을 알아야 된단 말이야. 전체는 그냥 뭐 아홉 칸 중에서 세 칸 고른다. 그래서 그러면 구, 팔, 칠, 그럼 육, 오, 어, 뭐 하는 거야 이거. 오늘 왜 이래 선생님? 삼, 이, 일, 삼, 삼, 이, 사. 그럼 얼마야? 팔십사. 딱 나오는 거야 이렇게. 됐지? 그럼 전체 가지수는 팔십사 가지야. 즉 아홉 칸 중에서 세 칸을 골라서 적당히 칠하는 방법은 팔십사 가지야. 근데 그 중에 이 얘가 일인 경우 유형 일의 모양이 만들어지는 것은 팔십사 가지 중에서 딱 여섯 가지다. 이런 얘기야. 그냥 우리는 이거 찾은 거야. 그래서 너 일로 와 있어. 자, 그럼 이제 요 놈 가지고서 선생님 x가 이인 경우는 어떻게 찾을 거예요? 이제 x가 이인 경우를 찾을 거야. 그럼 딱 보게 되면은 요 딱으로 생긴 모양들이란 말이야. 그치? 근데 얘는 딱 보면 일단 어떤 구분부터 필요하냐면 어, 선생님 그러면요. 얘네들은 이렇게 생긴 놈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생긴 놈도 있을 수도 있고 이 정사각형 모양을 일단 확보한다고 가정했을 때 딱 보면 네 가지의 정사각형 모양이 확보가 가능하네요. 딱 이렇게. 그러니까 이 안에서 우선은 저 그림을 그린 게 아니야. 이 그림이 그려지기 위해서는 어떤 거냐면 뭔가 이렇게 정사각형 있는 상태에서 그것의 어떤 일부 딱 이렇게 기역으로 칠하든지 뭐 뒤집어 놓든지 니은으로 하든지 이렇게 했다는 거거든. 근데 얘를 보게 되면 그 선택만 하는 것도 실제로 네 가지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야. 그치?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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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선택된 이 네 가지 안에서 칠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잖아. 요 놈도 있고, 자, 이제 이 네 가지가 된 거야. 너를 이리로 가져왔을 때 요 안에서 봐봐. 그러면 이제 얘는 또 이거 뒤집어진 거니까 이렇게 칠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얘가 말한 것처럼 또 이런 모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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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귀찮아서 그냥 각게 이렇게 이렇게 칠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띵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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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도 칠할 수도 있고의 상황들이 만들어지죠. 어때? 그러면 얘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x가 이인 경우는 뭐냐? 일단 분모는 팔십사야. 분모는 일단 팔십사야. 그 중에서 일단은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을 확보하는 방법 네 가지. 근데 그 확보된 네 가지 모양 중에서 딱 한 가지 정사각형을 잡았을 때 거기서만 칠하는 방법이 또 네 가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곱하기 사. 그러면 팔십사분의 십육이다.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선생님, x가 삼인 경우는 그냥 막 칠해줘. 라라라라라 막 이런 식으로. 라라라 지 맘대로 막 칠해지는 거야. 우와, 그럼 어떻게 찾죠? 를 하는 게 아니죠. 우리는 여기는 어차피 유형 일, 이, 삼이고 유형 일과 이의 확률을 구했다면 우리는 유형 삼의 확률은 팔십사분의 됐어? 하면 얼마야? 십육, 십육, 이십이죠. 그럼 팔십사에서 이십이 빼니까 그럼 얘는 육십이겠다. 이걸 왜 세? 어차피 확률의 합은 일인데. 바로 끝. 그래서 바로 평균 갑니다. 그럼 평균은 무엇이냐? 일 곱하기 팔십사분의 육 더하기 유형 이니까 이 곱하기 팔십사분의 십육 더하기 유형 삼 곱하기 팔십사분의 얼마다? 육십이. 우리는 네, 이것을 계산해 주면 됩니다. 자, 근데 어, 이로 약분하고 하는 게 좀 더 편했겠다. 선생님이 쓰고 나니까. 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계산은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으니까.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그냥 이로 약분하게 되면은 여기 사십이잖아. 그럼 너는 삼. 사십이니까 너 십육. 이로 약분하게 되면은 사십이에다가 이, 삼은 육, 삼십일, 이, 일은 이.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는? 삼, 삼은 구, 삼, 삼은 구 해서 삼, 일은 삼, 사, 구십삼. 그러면 얼마가 되는 거야? 구십육에다가 요놈 해주는 거니까 백십이. 그래서 백십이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이로 굳이 약분하게 되면 이십일, 육으로 약분되냐? 어, 아니죠. 그냥 이로 약분할게요. 이로 약분하게 되면 이십일 분의. 근데 사십이가 어차피 곱해져 있잖아. 네, 그냥 뭐 약분할 필요 없겠다. 자, 질문이 그냥 뭐냐. 여기까지만 일단 오고 나면 질문은 뭐야? 사십이 평균. 이거니까 곱하기 사십이 하게 되면 얼마가 되겠다? 네, 백십이. 이렇게 해서 문제가 마무리가 되는 거. 어, 찾는 건 어렵진 않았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 확률의 합이, 확률 분포에서 확률의 합이 일이라는 요 개념 가지고서 얘를 찾는 거야. 아마 이제 x가 삼인 경우에 처리해서 당황할 수는 있었겠지만 아싸 하고 나서 한 친구들 꽤 많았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